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사랑의 언어를 주시고 그 사랑의 부르심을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향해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주님과 연합을 꿈꾸며 늘 주님과 동행할 수 있음을 인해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생명의 능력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사랑하고 살아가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새 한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 보세요. 이 사람이 오고 있어요. 산을 뛰어오르고 언덕을 껑충거리면서요. 내 사랑하는 사람은 가젤이나 어린 사슴을 닮았어요. 보세요. 이 사람 우리 벽 뒤에 서 있네요. 창으로 엿보고 있지요. 창살 틈으로 기웃거리고 있지요. 내 사랑하는 사람이 나한테 말을 걸어오는군요. 어서 일어나세요. 나의 벗님이여. 아름다운 내 사랑이여. 어서 오세요. 보세요. 겨울이 지났거든요. 비도 물러가고 떠나갔어요. 땅에는 꽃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노래의 계절이 왔지요. 우리 땅에 맷비둘기 소리가 들려요. 무화과 나무에는 푼 열매 익었고 포도나무에는 꽃송이 향기로워요. 어서 일어나세요. 나의 벗님이여. 아름다운 내 사랑이여. 어서 오세요. 오 나의 비둘기 바위 틈에 있네요. 낭떠러지에 숨어 있네요. 그대 모습 보여주세요. 그대 목소리 들려주세요. 그대 목소리 달콤하니 그대 모습 고우니. 우리 위해 여우들을 잡아주세요. 포도밭을 헤집는 작은 여우들을요. 우리 포도밭에는 꽃봉오리가 맺혔거든요. 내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것, 나는 그의 것. 나리꽃 사이에서 양을 치는 그대. 날 저물어 그림자 사라질 때까지는요. 돌아오세요. 그대 내 사랑하는 사람이요. 베델 산의 가젤이나 어린 사슴처럼요. 오늘 본문에서도 여자와 남자의 사랑의 고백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낭만적인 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아가서죠. 이 본문을 우리가 남자와 여자 또는 신랑과 신부의 사랑의 대화로 보는 것은 아주 적절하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안에는 단순히 남녀의 연애 감정을 뛰어넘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하셨고 그 사랑 안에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가운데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모습도 엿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기 때문이지요. 오늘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이 부분을 읽었는데 신랑이 신부를 향해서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부르는 장면이 있죠. 어서 일어나세요. 나의 벗님이여, 아름다운 사랑이여, 어서 오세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이 장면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고 우리가 찬양으로도 자주 불렀던 노래 가사 속에 있는 일어나 함께 가자 뭐 그런 노래 가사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런데 이것은 단지 어, 나와 함께 가십시다 라는 단순한 연애 감정의 사랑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는 사랑의 회복이 있고 친밀한 연합이 있고 또 함께 동행하자라는 어떠한 시작이 담겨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아가서 개관에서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 백성 사이의 사랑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초청을 받는 모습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고, 그리스도가 교회를 부르는 장면으로도, 그리고 또 하나는 부부관계가 이렇게 회복되고 친밀해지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영적인 사랑 그리고 현실적인 사랑의 측면으로 좀 나누어서 본문을 생각해 볼까 합니다. 본문에서 이 신랑이, 남자가 산을 넘어서 언덕을 넘어서 신부에게 달려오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죠. 여자의 그 말 속에 그런 장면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치 사랑의 아주 그 갈망을 느끼면서 달려오는 연인의 모습이 있고 그 남자를 보고 있는 여인의 모습도 담겨져 있죠.
단지 한 남자의 열정으로만 이것을 그린다면 뭐 그럴 수 있겠다 하는데, 우리가 조금 더 영적으로도 해석해보자 그랬으니 이렇게 달려오는 모습을 누구로 비유할 수 있을까요? 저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그런 예언적인 그림으로 생각해도 좋지 않을까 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장벽들을, 죄의 장벽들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오셨죠. 우리에게 달려오셨죠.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할 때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몰고 오신 분, 또 그 하나님 나라를 이끌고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어려운 모든 것들을 다 뛰어넘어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죠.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라는 겁니다. 이것이 어떻게 감정적인 부름으로 끝나겠습니까? 여기에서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또 무관심에서 사랑으로, 또 정체된 것에서 움직이는 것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그 강력한 음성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을 때 우리는 단순히 어, 내가 뭐 좋은 일이 있겠거니 하고 있는 아주 소극적인 신앙에서 음, 깨워져서 생명력 있는, 활기 있는 사랑의 그 관계를 맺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을 현실적인 사랑으로 봐서 남성과 여성이 또 부부간의 사랑과 성의 회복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남자와 여자가 사랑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지요. 성적인 연합을 갖도록 선한 것을 계획해 주셨습니다. 본문에서 신랑이 신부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겨울도 지났다, 비도 그쳤다, 꽃이 핀다, 새가 노래하는 계절이 왔다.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오는 내용 아닙니까? 이것은 단지 자연적인 어떠한 계절이 바뀌었다 라는 것으로 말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계절이 왔다라는 거죠. 우리의 관계 속에 겨울이 다 지났다. 우리의 관계 속에 폭풍우 같은 시간들이 다 지나고 아주 친밀한 봄과 같은 그런 때가 왔다라는 겁니다. 많은 부부가 일상과 또 상처 속에서 사랑도 식고 관계가 메말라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이 결혼한 부부에게 사랑을 회복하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다시 연결되어야 하고 남녀의 성을, 부부의 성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여겨야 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은 부르는 것이다. 사랑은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부르는 것이다. 신랑이 신부를 부르고 신부가 신랑을 부르고 하는 그 모습들을 통해서 나타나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 모든 것들을 허무는, 허무는 작은 여우와 같은 것을 잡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더 헌신적으로 어떤 방해도 받지 않고 더 헌신적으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내용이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고 또 우리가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서로를 적극적으로 부르는 그런 일들, 그래서 함께 손을 잡고 일어나는 그러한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묵상과 적용을 정리해 봅니다. 신랑이 신부를 향해 어서 일어나세요, 어서 오세요 라고 하는 말은 다양하게 해석된다고 말씀드렸죠. 영적인 해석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무관심에서 사랑으로, 생명력 있는 믿음의 세계로 부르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남성과 여성의 사랑을 통해서는 남자가 여자를 향해 적극적으로 계획을 가지고 구애하는 장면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사랑이 우리에게 회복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무뎌진 사랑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도 그렇고 이성과 부부 사이에서도 무뎌졌던 사랑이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쳤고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한다는 이 계절은 단지 시간이 지나 계절이 바뀌고 봄이 되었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사랑의 계절이 돌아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사랑을 회복하고 몸과 마음이 다시 연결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성을 우리가 또 귀하게 또 사랑 안에서 잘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부르는 것입니다. 사랑은 말로 표현되어야 하고 특별히 적극적으로 표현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사랑이 부활처럼 찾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죽어가는 것처럼 보였던 관계와 사랑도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